안녕하세요, 방구석 평론가입니다. 전 세계적 신드롬을 일으켰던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의 두 번째 시즌이 십이월 이십육일에 공개되었습니다. 시즌 일이 넷플릭스 시리즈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기 때문인지 시즌이의 제작이 발표된 이후 전 세계인이 기다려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화제가 되었는데 과연 어땠는지 공개 당일 감상한 후기 풀어보겠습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사백오십육 번. 게임에 돌아온 걸 환영하네.
오징어 게임 시즌 일이 넷플릭스 최고 시청률 기록과 에미상과 골든글로브 수상까지 엄청난 쾌거를 이뤘음에도 황동혁 감독은 후속 시즌을 만들지 않겠다고 선언했으나 시즌 일이 일조 원 이상의 수익을 벌어들인 것과는 다르게 제대로 된 금전적인 보상을 받지 못해서 후속작을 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시즌이와 삼가 동시에 제작되어 일 년 텀을 두고 각각 칠 부작으로 공개될 예정이고 시즌 일은 약 이백오십억 원으로 제작되었지만 시즌이와 삼 통합 천억 원에 달하는 한국 드라마 역사상 최대 제작비가 사용되었고 이 금액은 배우들의 출연료를 제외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배우들의 출연료까지 합산한다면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영화 제작비와 맞먹는 금액이기 때문에 시즌 일보다 훨씬 많은 볼거리를 제공할 것 같았습니다. 월드 프리미어에서 시즌이 일 화를 먼저 감상한 후기들은 시즌 일을 능가한다고 하고 공개 전부터 골든글로브 티비 부문 후보에 올라가서 속편의 저주를 부수는 뛰어난 작품이 되길 기대했습니다. 시즌 일의 엔딩 시점, 인천공항에서 프론트맨 황인호와 통화하던 주인공 성기훈은 반드시 그들을 찾아내겠다고 다짐한 다음 자신의 머릿속에 남아있던 tracker를 제거합니다. 이 년 뒤 기훈은 허름한 모텔을 운영하며 자신의 상금을 양복남을 찾는 데 투자하고 형에게 총을 맞고 떠밀려온 황준호는 강력계에서 교통과로 밀려난 다음 게임이 벌어지던 섬을 찾고 있었지만 별다른 성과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투자 실패로 빚쟁이가 된 유튜버 이명기와 종각역에서 딱지치기를 하고 명함을 주던 양복남을 찾아내고 그를 추적하지만 양복남은 한 수 앞서 기훈을 기다리고 있었고 양복남을 통해 프론트맨과 대화할 기회가 생깁니다. 게임을 멈추라는 기훈의 요청을 프론트맨은 받아들이지 않았고 결국 기훈은 게임 참가를 결심하게 됩니다. 기훈은 자신을 추적하던 준호와 협력하여 자신에게 심은 tracker를 이용해 게임이 벌어지는 섬을 찾아내라고 한 뒤 삼 년 전과는 다르게 모두를 살리고 게임을 멈추려는 내용입니다. 시즌이를 보는 시청자 대다수가 시즌일을 봤겠지만 스토리가 바로 이어지고 시즌일에 대한 레퍼런스가 많기 때문에 시즌일을 안 보셨다면 이를 보기 전에 꼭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공개 전에 나왔던 극찬들과는 다르게 전작이나 올해 초에 공개된 쇼군을 능가하는 엄청난 명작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지만 우려했던 것과는 다르게 괜찮은 속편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원작 소설과 코믹스와는 다르게 오리지널 스토리로 제작된 영화판 배틀로얄 투 레퀴엠이나 큰 인기를 끌었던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스위트홈과 비교하면 배틀로얄 투의 경우 배틀로얄 세계관의 데스게임 프로그램을 주최하는 단체에 대항하게 된 전작의 주인공 나나하라 슈야를 제거하기 위한 새로운 데스게임 비알투를 개최한다는 내용으로 이어지지만 전작과 설정 충돌이 많고 전작의 장점을 하나도 살리지 못했으며 스위트홈 시즌투 또한 전작보다 방대해진 세계관을 매력적으로 풀어내지 못하고 너무 많아진 등장인물들 때문에 주인공 측이 가려질 정도로 분량 조절에 실패했었습니다. 오징어게임 시즌투 또한 두 작품의 실패를 답습하지 않을까 걱정했었지만 전작과 똑같은 내용을 그대로 재탕하지 않고 시즌일에 등장하지 않았던 새로운 게임들이 나오거나 주요 등장인물 중 병정 역할을 하는 캐릭터가 추가되는 등 새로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고 참가 동의서의 네 번째 조항이 추가되면서 중후반부에 벌어지는 사건들은 대부분 이 새로운 조항 때문에 벌어집니다. 시즌투의 캐스팅 발표 영상을 봤을 때 스위트홈 시즌투처럼 새로운 캐릭터들이 주인공 성기훈의 존재감을 가리게 될 것 같았는데 분량 조절이 완벽하진 않아도 포커스는 성기훈과 황준호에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주인공들이 가려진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물론 단점들도 있었는데 월드 프리미어에서 큰 호평을 받았던 일 화는 매우 강렬하게 시작하긴 하지만 생각보다 불필요한 장면들이 꽤 보였고 앞서 언급한 새로운 조항으로 인해 벌어지는 사건들은 늘어지는 감도 있어서 일 화에 가장 힘을 줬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뒤로 갈수록 루즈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시즌투의 참가번호 일 번 오영일의 정체가 생각보다 빠르게 공개되면서 그게 긴장감을 더해주긴 하지만 후반부의 결과를 쉽게 예측할 수 있다는 점이 아쉬웠고 강렬한 도입부에 비해 뒤로 갈수록 루즈해지는 전개 때문에 뭔가 제대로 보여주기 전에 끊어버리고 중요한 내용들은 시즌쓰리로 미룬 것 같았습니다. 상업성을 위해 시즌원의 주제의식을 많이 잃어버린 것 같았고 스위트홈 시즌투와 쓰리만큼 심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굳이 두 개의 파트로 나눴어야 했나 싶을 정도로 시즌투의 불필요한 장면들을 빼고 시즌쓰리의 내용을 합쳐야 제대로 된 스토리가 완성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오징어 게임이라는 아이피를 이용해 내년까지 넷플릭스의 구독자들을 붙잡아 놓으려는 상술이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투는 스위트홈 같은 다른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들의 후속 시즌이 호평을 받았던 것에 비해 나쁘지 않은 속편이긴 하지만 완성도 자체는 시즌원에 비해 부족하다고 느꼈고 시즌쓰리로 가는 징검다리 역할만 했다는 점에서 아쉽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시즌쓰리에서 시청자들이 만족할 결말을 내지 못한다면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넷플릭스의 최대 아이피 중 하나인 오징어 게임의 이미지에 타격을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쉬운 부분들이 많아도 좋았던 점도 있기 때문에 시즌원을 재밌게 봤다면 호불호가 갈려도 일단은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오징어 게임 시즌투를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